머리숱이 많다 보니 조금만 길어도 삼각김밥이 되고 옆통수가 뚱뚱해지고 머리도 답답해 보여서 짜증나요. 머리를 어떻게 잘라야 하나, 너무 짧은 머리도 싫고 그렇다고 기르기엔 너무 답답하고 모발도 두껍고 곱슬기도 있어서 손질을 안 하면 지저분해서 정말 미치겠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어개꿀팁 찐유비입니다. 머리숱 많은 분들은 머리 길이가 정말 중요해요. 짧은 머리, 중간 머리, 장발머리 등 어떻게 할 건지 정해야 해요. 안 그러면 이것도 저것도 아니게 되기 때문에 정하는 게 좋아요. 짧은 머리는 조금만 자라나도 옆이 금방 뚱뚱해지기 때문에 커트 주기를 남들보다 빠르게 하거나 다운펌을 통해서 옆통수를 눌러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진짜 삼각김밥, 송이버섯, 바가지 머리가 돼버리는 건 순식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커트 주기를 잘 맞춰서 잘라줘야 해요. 숱 많은 분들에게 짧은 머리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은 리젠트, 모히칸, 아이보리컷, 스포츠, 상고머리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모든 스타일은 헤어라인을 깔끔하게 잘라주는 커트이기 때문에 확실히 손질이 편하고 깔끔해요. 짧은 머리 좋아하시면 꼭 기억해 두세요. 중간 머리는 가르마펌이나 머리를 내렸을 때 눈과 눈썹 사이 정도의 길이이고 댄디컷을 할 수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일반 남자분들이 하고 있는 스타일인데요. 손질을 못하는 분들은 펌하게 되는데 머리숱이 많다면 손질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과한 웨이브보단 볼륨 C컬펌이나 볼륨펌 정도의 웨이브를 해서 손질을 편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옆머리는 짧게 자르고 싶지 않고 구렛나루를 살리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죠. 그럴 때 옆머리는 소프트 투블럭으로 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너무 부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구렛나루를 살릴 수 있게 다운펌으로 눌러줘서 뚱뚱하지 않게 깔끔하게 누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해요. 그렇게 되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머리숱 때문에 커 보이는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할 수 있어 개꿀팁입니다. 중간머리에서 커트 주기를 놓치게 되면 윗머리 앞머리가 자라나는 동안 옆통수는 더 많이 자라나기 때문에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예요. 버섯머리, 이걸 해결하려고 집에서 셀프 다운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왁스나 스프레이로 옆머리 누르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솔직히 미용실에서 하는 것보다 잘 안되고 왁스 스프레이로 누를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다 보니 커트 주기를 잘 맞춰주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반대로 곱슬머리이신 분들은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볼륨 매직을 하거나 커트할 때마다 다운펌을 하는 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덜 받을 거예요. 중간머리에 숱 많은 남자분들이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은 애즈펌, 가르마펌, 댄디펌, 볼륨 매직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손질이 편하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남들 다 하고 멋있는 헤어스타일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숱 많은 남자분들이 하면 안 되는 헤어스타일이 있어요. 섀도우 펌, 베이비 펌, 스핀 스왈로우 펌 같이 웨이브가 많고 볼륨감이 엄청 많이 살아나는 펌은 절대 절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하고 나면 백 퍼센트 후회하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또 하나의 방법은 장발머리인데요. 미용실도 자주 못 가고 손질이 편하게 하면서 최대한 신경 쓰지 않으려고 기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하지만 머리숱 많은 분들이 거의 대부분의 특징이 모발이 굵고 곱슬이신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장발을 하더라도 손질을 못하면 볼륨 매직이나 C컬펌을 해서 최대한 긴 머리라도 손질을 편하게 해야 멋있게 연출할 수 있고 기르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하고 있는 리프컷 느낌으로 많은 분들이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어중간하거나 짧은 머리보다 손질이 더 편하고 관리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숱 많은 남자분들이 머리를 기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헤어스타일입니다. 어중간하거나 짧은 머리보다 손질이 더 편하고 관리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수많은 남자분들이 머리를 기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헤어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장발머리도 단점은 있어요. 머리가 길다 보면 머리 감기, 머리 말리기, 스타일링하기가 짧은 머리, 중간 머리 때보다 확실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긴 머리 여자분들이 외출하기 전에 머리에 투자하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장발머리를 할 때 이 점 고려해서 하셔야 합니다. 머리를 처음 길러보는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길러봐야 알 수 있어요. 저 또한 장발까지는 아니지만 짧은 머리에서 긴 머리까지 기르는데 조금씩 다듬으면서 일 년 가까이 걸렸는데 거지전을 극복하기가 쉽진 않았어요. 하지만 머리 길이에 따라 그 사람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머리빨이 생기는 거 확실히 느꼈습니다. 오늘은 머리숱 많은 남자분들이 하면 좋은 헤어스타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짧은 머리, 중간 머리 길이에는 리젠트 컷, 댄디컷, 소프트 투블럭 느낌의 커트를 하면 좋고, 펌은 웨이브가 가하지 않게 C컬 펌으로 할 수 있는 가르마펌, 애즈펌, 가위펌, 리젠트펌, 댄디펌, 다운펌 등 최대한 손질이 편하게 할 수 있는 펌을 하는 게 좋아요. 장발머리는 리프펌, 리프컷처럼 자연스러운 펌과 장발 느낌의 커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머리숱 많은 남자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커트 주기와 관리 방법이 숱 많은 분들에게 중요합니다. 커트 주기를 놓치면 덥수룩해지고 손질도 안 되기 때문에 꼭 시간을 잘 맞춰서 해주는 게 필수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은 숱 많은 남자분들이 어떻게 관리하고 헤어스타일은 뭐가 좋을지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